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대치아이디 입시연구소 김 대표입니다. 오늘 학부모님께서 재밌는 제보를 해주셔가지고 요것 좀 알아봐 달라, 그래서 저희가 급하게 지금 과기대하고 시립대 직접 통화해가지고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게 되면은 과기대하고 시립대가 공동협약을 체결을 했어요. 근데 이 공동협약이 어떤 내용 때문에 난리가 났냐면, 에브리타임이라고 대학 커뮤니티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에서 요 부분이거든요. 학점 상호 인정 및 공동학위제 운영. 그러니까 과기대 학생이 시립대 졸업장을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시립대 학생이 과기대 졸업장 두 개의 졸업장을 받을 수도 있는 사항 때문에 대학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이 난리가 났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MOU 체결했는지 한번 볼까요? 학점 상호 인정 및 공동학위제 운영을 하고, 교육사업 및 산업협력 성과를 공유하고, 미래산업을 대비한 공동 연구과제를 추진하고, 지역사회 및 협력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한다. 근데 이것 중에서 요게 가장 맹점이죠. 공동학위제. 계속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같은 날 대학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에서 난데없이 논란이 일어났다. 학점 상호 인정 및 공동학위제 이 부분 때문에 댓글들이 달렸는데 어떤 내용이냐, 저희 교육방송인데 차마 입으로 좀 담기 힘든데 읽어드릴게요. 진짜 개빡친다. 이러려고 시립대 안나. 믿어요 총장님. 시립대 친구들이 상당히 흥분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안 사랑해, 요렇게 걱정들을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 과기대 친구들도 좀 기분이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산업대로 조리달림 당하면서 시립대에 빌붙는 뭐 땡땡 대학이다, 뭐 요렇게 우리 진짜 애타 조용하네. 솔직히 시립대생들도 반발하면서도 이렇게 과기대 측도 지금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서로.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가 직접 대치아이디에이 입시연구소 김민성 소장님께서 시립대랑 과기대에 직접 통화를 했습니다. 정말 이게 공동학위제 가능한지 그 내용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시립대 입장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직 세부 내용이 정해지지 않았다. 추진 일정도 미정이다. 공동학위제 따위는 있을 수 없다. 그냥 학점 교류 수준이다. 시립대 입장은 그냥 학점 교류 수준이다. 자, 과기대 입장 볼게요. 아직 세부 내용이 정해지지 않았다. 추진 일정도 미정이다. 똑같은 거죠. 공동학위제는 맞다. 이게 시행된다면 두 학교 졸업장을 각각 받는 게 가능하다. 과기대 입장에서는 뭐 받는 게 가능하다고 지금 학교 측에서는 말씀을 해줬고요. 근데 이게 시립대 학생들 입장에서 상당히 거센 반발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공동학위제 쉽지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시를 한번 드려드릴게요. 부산대하고 부산교대가 통합 추진을 했었고, 그 다음에 경상대하고 그 다음에 경남과기대가 통합 추진을 모두 진행을 했다가 학생들의 거센 반발로 몇 년씩 연기되다가 결국 무산이 됐습니다. 그리고 시립대 과기대 통합 기사 나오자마자 시립대 커뮤니티 난리 났죠. 학생들 반발이 이거 무시 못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학점 교류 정도에서 멈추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입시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 세부적으로 정해진 것도 없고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민감한 공동학위제에 대해서는 시립대 자체가 굉장히 소극적인 상태예요. 그러니까 입시 준비하는 친구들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이면 절대 안 됩니다. 신경 쓰지 마시고 남은 기말고사랑 생기부 서류 마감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 읽어드릴게요. 현재 기사에서는 뭐 확정인 것처럼 지금 이야기를 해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대학 입장에서는 확정이란 말이 없습니다. 사실 MOU 체결만 했고 세부 내용과 추진 일정 다 미정이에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학점 상호 인정은 현재 많은 대학에서 지금 진행 중이죠. 그리고 학점 교류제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다른 학교 가서 수업 듣고 올래 학교 졸업점 채우는 거 뭐 사실이고요. 교환학생도 요런 제도입니다. 가장 메인 핵심은 공동학위제인데 이게 시행될 경우 과기대 학생이 시립대 가서 수업 듣고요. 그리고 시립대 졸업장까지 딸 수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여기 결론 내주셨죠. 김민수 소장님이 불가능할 것 같다. 이유는 학생들 반발이 너무 심하고 예전 과거로 비춰봤을 때 이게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이유2는 시립대가 또 매우 소극적이다. 예, 대학에서 입장에서 학생들이 찬성을 하고 좀 이렇게 호응도가 높으면은 확실하게 될 확률이 높은데 일단 시립대가 매우 소극적이라는 거. 그리고 기획처 통화 결과 공동학위제가 될 경우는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남은 기말고사 서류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